마늘과 한 번만 먹어도 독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. 마늘 건강에 좋다고 자주 드시죠? 하지만 마늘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빠르게 다섯 가지 알아볼까요? 화면 두 번 두드리면 온 가족이 건강해집니다. 한입건강. 첫 번째, 꿀. 마늘과 꿀을 함께 먹으면 위장에서 가스를 발생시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위장이 약한 분들은 특히 조심하세요. 두 번째, 생강. 마늘과 생강을 함께 과도하게 먹으면 몸에 열이 쌓여 피부질환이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고등어. 마늘과 고등어를 함께 먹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심해져서 피부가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닭고기. 마늘과 닭고기는 둘 다 몸에 열을 높이는 음식이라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소화력이 약한 분은 피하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녹차. 마늘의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녹차의 탄닌 성분 때문에 함께 먹으면 철분 결핍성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녹차는 마늘 먹고 일 시간 뒤에 드세요. 여러분, 아무리 몸에 좋아도 음식 궁합을 무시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한입건강.